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른 장마가 한번 지나가더니 어느 날 갑자기 엄청난 비가 쏟아져 가지고요, 곳곳에 산사태로 또는 엄청난 물폭탄으로 많은 피해가 일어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참 안타깝습니다. 자, 그렇게 비가 많이 온 후라 습기도 어마어마한데 오늘 해까지 짱짱 쪄가지고 엄청 덥습니다. 오늘부터 본격적인 집수리를 하려고 정읍시에 왔는데요. 솔직히 잘 엄두가 안 납니다. 이런 거를 본격적으로 집중적으로 혹은 전문적으로 제가 해본 경험도 없고요. 자, 어깨너머로 계속 보고 가끔마다 보조로 쫓아다니면서 본 거하고는 또 현실적으로 매우 다르기 때문에 자, 겁도 나고 부담스럽기도 하지만 어쨌든 제 손으로 한번 집을 근사하게 고쳐보려고 이 무더운 날에 한번 왔습니다. 자, 지난번에 집 주변에 있는 나무를 정리하는 거를 잠깐 봤는데요. 자, 오늘은 집을 한번 자세하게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 어떻게 생긴 집이 어떻게 변할까에 대한 거를 앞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집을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출입구 벽돌은 제가 보도블록 공사하는 데 가서 얻어온 거고요. 집 우측에 이렇게 사랑채가 있습니다. 가끔 와서 풀을 몇 번 정리를 해줬는데도 이렇게 풀이 났네요. 자, 여기는 사랑채에 아궁이가 있던 그런 부엌 공간입니다. 어마어마하죠. 벽도 구멍이 났고요. 자, 솔직히 지금부터 겁이 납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 그래도 해보겠습니다. 집이 온통 풀밭입니다. 또 나무로 둘러싸여져 있고요. 자, 여기는 슬레이트 지붕으로 되어져 있는 거를 철거하기로 했고요. 자, 이 집에 화장실이 없어요. 화장실이 없어서 화장실도 만들어야 되고요. 보일러도 고장나서 보일러도 수리를 해야 됩니다. 사랑채에 아궁이 방이 있어서 아궁이 방이 불이 연기가 안 났으면 좋겠는데 그건 모르겠고요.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No, God, please, no!
이게 천장이 무너지진 않았었거든요.
No!
근데 얼마 있다 왔더니까 이렇게 무너져 있더라고요. 자, 이것도 무너진 김에 제대로 보수를 할까 합니다.
자, 이쪽에는 창고 공간이 있는데요. 제가 틈틈이 모아둔 공사용 자재를 자, 이쪽에다 갖다 놨어요. 전부 주변에서 사용하고 남은 거를 자재를 얻어다 놓은 겁니다. 자, 이 공간을 어떻게 만들까 고민 중입니다. 자, 이 창호가 좀 어수선하고 심란하죠. 그래서 이 창호도 다 뜯어내고 바꿀 것입니다. 출입문도 바꿀 거고요. 자, 여기는 원래 본체에서 앞으로 확장 공사를 해서 공간을 만드는 그런 곳 같아요. 그래서 이 공간 옆에로 화장실을 만들고, 자, 이쪽에다가 벽을 뚫어서 화장실을 달고 문을 달으려고 합니다. 지금 몇 번을 봤는데도 적응이 안 됩니다, 구조가. 그러나 자주 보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아이디어가 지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여기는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 공간입니다. 아, 자, 이거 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이거 어떻게 손봐야 될지 모르겠지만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다용도 공간, 천정이 울퉁불퉁, 정말 싫어하는 스타일. 전기선도 사방천지에 있고요. 이런 거 다 걷어내고 말끔하게 깨끗하게. 자, 여기는 주방입니다. 주방과 다용도실 공간이 이렇게 턱이 높아요. 삼십 센티미터가 넘는 턱이 있어서 여기도 편하게 만들어 줘야 될 것 같고요. 자, 전면에 있는 싱크대 천정이 낮아 가지고 상부장을 이쪽에다 걸어 놨네요. 이렇게. 자, 보기에도 안 좋고 불편하기도 해서 이 공간을 좀 편리하게 만들까 합니다. 이쪽 창문은 이 부분에다가 어, 픽스창을 하나 붙여 가지고 좀 주방을 좀 밝게 하면서 어, 음식을 조리할 때 밖에 푸른 공간을 좀 볼 수 있게끔 하고요.
이 집 뒤에도 이 나무들이 쩔어 붙어 가지고 지붕을 완전 덮었습니다. 여기도 다 치워야 돼요. 나무도 자르고 치우고 어마어마하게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방입니다. 아, 방 옆에 이렇게 창문이 두 개가 붙어 있는데요. 여기도 예쁘게 창을 바꿀 거고요. 어, 이 방은 편백나무로 한번 꾸며볼까 합니다. 방 전체를. 자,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아, 이건 제가 영상에 소개는 시켜주지 않았지만요, 이 당근마켓을 통해서 이 집이 매물로 나왔었어요. 그러는데 많은 분들이 이걸 보고 구입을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저렴하게 구입을 했죠. 어, 제가 어, 할 줄 아는 부분은 손수하고 어, 나름대로 꾸미면 좀 이뻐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꾸밀 건데요. 비용이 얼마가 들어가는지 관건이겠죠. 그리고 비용을 적게 들인다고 집이 볼품 없어지면 그거 특별히 의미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비용은 최소화하되 집이 가진 기능과 단열과 편리성과 이런 것을 놓치지 않으면서 미적으로도 그냥 그냥 봐줄 만한 그런 공간으로 만들려고 지금 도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일단 화장실이 없는 게 큰 문제고요. 그리고 일단 여기 물도 안 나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 집이 저렴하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분들께서는 이 집을 포기하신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재밌을 것 같아서 아, 집을 예쁘게 꾸미는 일을 하면서 변해가는 모습을 보고 굉장히 기분도 좋아질 것 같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아직도 임대를 얻어서 살고 있기 때문에 언제까지 임대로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임대 기간이 끝나면 언제든지 내가 돌아올 수 있는 집을 미리미리 만들어 놓지 않으면 안 되겠다 싶어 가지고 집을 구입해서 어, 수리 작업을 하는 겁니다. 자, 수리 작업을 하는 거를 하나씩 하나씩 보시고 그 수리 작업을 하는 데 들어간 비용도 어, 제가 상세하게 정보를 공유할까 합니다. 여러분들도 보시고 어, 시골에 돈이 많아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요, 시골에 오셔가지고 아주 뭐 바쁘거나 그런 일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저도 농사를 지금 약 천 평 정도 지고 있으며 또 기타 단체의 여러 그 일을 맡아서 하는 부분도 있고, 하지만 시간을 내려고 맘먹으면 얼마든지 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어 제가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보다 더 손재주가 있으신 분들도 많을 거고 부지런하시고 끈기 있는 분도 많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시골집 구입해서 직접 수리하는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